안녕하세요, 보라입니다. 오늘은 언제나 여름방학을 할 건데요. 이제 삼십이 일, 어, 삼십삼 일째가 아마 될 거예요. 이제 제가 조금 해놨기 때문에 바로 여기 완료가 이렇게 뜨거든요. 그래서 삼십삼 일째, 아마 삼십오 일째에 여기 해변 마을에 갈 거예요. 그래서 바로 완료! 오! 복장이 바뀌었네? 어, 남쪽 들판에 갔었구나. 해바라기가 많이 피어 있었겠다. 별로 안 많은데. <laughs> 해바라기 씨를 따고 산딸기도 따고. 산딸기를 따서 만물상 아저씨 가져다 드렸어요. 술 만드신대요. 아, 어쩐지 되게 많이 달라고 그러더라. <laughs> 어, 바뀌었다. 뒤에 그림 이거예요. 소녀 그림 아니고. 바뀌었네. 음, 축하합니다. 삼십삼 일째가 되었네요. 돈도 많이 모았어요. 돈 그때 많이 그 십이만 원 모으고 다 썼거든요. 그 재료 사느라고. 그래가지고 오천 원인가? 얼마 남았는데 <clears throat> 진짜 틈틈이 엄청 많이 그냥 계속 했어요. 마을 막 몇 바퀴 계속 돌고 막 뭐 하고 하다 보니까 팔만 원 가까이 모였네요. 나 무당벌레 없어? 두 마리밖에 없네? 아니, 많이 갖고 온다 해서 많이 갖고 왔는데 왜 이렇게 됐지? 그러면 그 아마 다른 한 삼십오 일째 되면은 그때 되면은 이제 또 뭐 사라 그러면 바로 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때까지 그래도 돈 모을 순 있으니까. 아니 근데 신기하게 여기 안에 있는 엔피씨들은 그 여기 안에 있는 아이템을 갖고 오라고 잘 안 하고 자꾸 딴 걸 갖고 오라 그래요. <laughs> 되게 막 종개 갖고 오라 그러고 몇 번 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막 아, 그리고 그것도 있었어요. 뭐 소녀가 진주를 잃어버렸대요. 그래서 진주 찾는 것도 있었는데 뭐 진짜 안 나오더라고요. 여기 이 안에서 안 나오고 다른 데에서 나왔어요. 그냥 어디, 어디였더라? 그냥 막 여기저기 막 찾으니까 나왔었는데? 그 소녀가 진주 해바라기씨 지금 엄청 많을 텐데? 음, 삼십이 개. 그러니까 신기하게 여기 이 마을에 있는 거는 안 갖다 달라 그러고 자꾸 다른 걸 갖고 달, 갖고 달라고 해서 오늘 좀 마우스 소-, 소리가 좀 큰 것 같네요. 마우스가 안 돼가지고 딴 걸로 바꿨더니 소리가 <laughs> 너무 커. 도라지? 맞아, 이 아저씨는 자꾸 도라지 달라 그러고. 그러면 도라지랑 무당벌레? 여기 네 명 맞나 다? 음. 마우스 소리 너무 심한데? 아, 그리고 오늘 밖에 너무 덥더라고요. 다들 반팔 입었어. 그래서 저도 더워서 반팔 입었어요. <laughs> 원래 긴팔 입었다가 너무 더워서. 헉! 도라지가 모자르네? 음, 모자르다. 그럼 다른 퀘스트를 하고 있어야 되는 건가? 딴 것도 이미 다 해서 엔피씨가 다 안 됐을 거고, 음, 얼마나? 생각보다 별로 그렇게 시간이 길진 않네요. 육 분? 칠 분? 그러면 딴 데 좀 해갖고 와야겠다.
아, 마우스 소리 너무 심해. <laughs> 아, 자꾸 거슬린다. 아, 달맞이가 필요 있을진 모르겠지만 여기 됐고 위로 그냥 올라가서, 아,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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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 어차피 여기는 많이, 그 돈을 많이 주지 않으니까 이거 하고 그냥 딴 데로 가봐야겠다. 딴 데 그냥 한 천 원 정도 주는 그런 데로 가서. 근데 계속 하니까 돈은 금방 모여서 좋은데 이걸 또 금방 쓰니까 문제야, 문제. 그래도 모으는 거 그래도 좀 진짜 노가다식으로 계속 마을 몇 번 돌고 그랬거든요. 음흠. 여기 아저씨가 버들개 달라고 하면 좋을 텐데 버들개가 좀 값을 많이 쳐줘서. 여기 땅. 은어도 많이 쳐주나? 은어, 은어. 오! 은어 많이 쳐주네요. 은어는 미리미리 하는 게 좋으니까. 무슨 소린가 했네. 됐나? 아까 육 분이었으니까 아마 뭐 거의 금방 끝나갈 것 같아요.
자꾸 <laughs> 조명에서 이상한 소리 나. 그새 팔만 육천 원 됐네요. 아까 팔만 원? 초반대였는데. 아, 간지러워. 음... 아, 염소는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. 와, 아이템 진짜 많다. 아이템 되게 많아요. 아, 마을 가서 그것도 해야 되는데. 과자 얻는 거. 응? 안 떴나? 왜 시간이... 어, 어, 뭐지? 설마 두 번? 버그 걸린 건가? 뜨는 소리 들렸거든요. 뭐지? <laughs> 아까 물이 열여섯 개 있었다가 어? 응? 소녀! 어, 사라졌다! 헉, 삼십삼 일 되니까 소녀가 사라졌네요. 아, 근데 어디 간다고 말도 없이? 어떻게 된 거지? 왜 말도 없이 사라졌지? 쩝대는 나 뭐 사금강산에 가 있을 거야 그랬는데 지금은 아예 사라졌는데? 동네형 삼엽충. 삼엽충 달라는 사람들이 되게 많다. 그래도 미리미리 좀 하긴 하거든요. 근데 너무 많네. 광부도 달라 그러던데.
안 돼! <laughs> 이미 달라고 한 사람이 있어서. 아이고, 아이고. 이런 원석들이 육백 원이라는 게 좀 그래요. 천 원이면 되게 좋을 텐데. 왜 원석이 육백 원이지? <laughs> 왠지 다 됐을 것 같은데 한번 가볼까 봐요. 그럼 자동으로 가기 해서 마을 가나? 아, 얘 비밀 통로로 해서 갈라 그러나 보다. 이게 통로가 좀 헷갈리더라고요. 일, 이, 삼이 있는데 삼은 여기인 거 아는데 어디로 나오는지 모르겠어서 마을로 나오나? 아, 마을이구나. 그럼 어차피 온 김에 요거 아마 다섯 개 모았네? <laughs> 반 남았어요, 반. 근데 잠깐만, 왜 반장 퀘스트가 아, 만물상. 저 아저씨가 저거밖에 안 되네? 아, 도라지 아직 다 안 된 것 같은데. 안 됐네요. 왜 이렇게 도라지 오래 걸리지? 여긴 다 끝났고. 잠자리 많지롱. 여기 있는 아이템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애들이 또 여기 있는 아이템을 잘 안 부르니까 많이 모으게 되는 것 같아요. 구만 천 원이다. 어, 이번엔 좀 쉽게 많이 잘 모이네요. 틈틈이한 덕분에. 산더덕? 있었구나, 근데. 음. 아마 미리 캐놨던 것 같아요. 그때 사금광산인가? 거기서 누가 자꾸 달라 그래가지고 몇 개 좀 모아놨었는데 해바라기 그만해야겠다. <laughs> 너무 많다. 어, 있었네? 이 한 개가 지금 저 아저씨인데, 어, 아저씨 도라지 진짜. <laughs> 그냥 해갖고 올까요? 얼마 안 남았는데. 돈이야 뭐 좀 쉽게 모이니까 상관이 없고. 음, 일 분 남았네? 그냥 해야지. 아, 어차피 일이구나. 일 분 남으면 일인가? 히히, 다 있다. <laughs> 아, 근데 뭔가 아저씨가 좀 제대로 된 거를 해주면은 바로 삼십사 일째 볼 수 있거든요. 오늘 두 번 보는 거네? 아저씨, 그냥 바로 받아야지. 딱 좋아. 오예! 삼십사 일째 됐어요. 팔월 이일 완료. 해바라기 언덕 아래에는 해변마을이 있단다. 어, 거기가 삼십오 일째 가는 곳 아닌가요? 알아요. 남쪽에서 불어오는 바람에 바다 냄새가 나요. 해바라기 언덕에서 진주를 찾아야 해요. 선생님께서 부탁하셨거든요. 근데 이 진주가 해바라기 언덕에서 나오지 않아요. <laughs> 모르겠어요. 이게 랜덤인지 진짜 거기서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다른 데서도 나오더라고요. 굳이 꼭 거기서 안 찾아도 될 것 같아요. 음, 그림이 바뀌었어. 원래 소녀였는데. 팔월 삼일인데 삼십사 일째죠? 이제 하루 남았다. 삼십오 일 되는 거. 오예!
맞지 않나? 삼십오 해변마을. 응? 좋아요, 좋아. 아, 또 해야 하는데 아까 다들 눌러가지고 아마 시간이 음, 그쵸. 근데 하나인가? 보석 하나씩? 근데 만물상 아저씨는 보석 하나 같지가 않은데? 음, 하나구나. 그냥 다 받아볼까요? 돈이 조금 아직 벌린 건 아니지만 선생님 왠지 끝났을 것 같은데 아니네? 일단 그냥 한 번씩은 다 받아볼게요. 그냥 뭔가 궁금하기도 하고. 선생님. 아니, 접대 진주 내가 찾아줬는데 또? 이거 잘 나오지도 않는데? 같이 찾아본다 해놓고선 자기는 찾지도 않고. 아, 저거 진짜 잘 안 나오는, 어쩐지 갑자기 그 스토리 내용에서 진주 얘기라는 거예요. 그래서 갑자기 저 얘기를 왜 하지 했는데, 아, 레어템인가 저게? 아, 뭐야, 아저씨 왜 또 도라지 여섯 개야? 아니 진짜. 아, 정말 나랑 싸우자. <laughs> 진짜. 아, 그래, 이제 그 철수 할머니에 이어서 음, 다들 한패였어. 그럼 지금 제일 할 수 있는 게 종개? 진주는 뭐 어차피 음, 진주는 아마 그냥 이렇게 하다가 나올 수도 있고, 뭐 운이 안 좋으면은 <laughs> 그냥 뭐 다음에. 아, 종개 진짜 없는데. 종개가 갖고 있는 게 하나도 없고 도라지는 딱 두 개 없구나. <laughs> 진짜 없네. 유원지까지 한번 가볼게요. 종개는 잘 없더라고요. 이상하게 종개는 흔하지가 않아. 지렁이, 어머, 오십 개? <laughs> 지렁이 오십 개밖에 안 돼. 와, 그렇게 많던 거 다 어디 갔대요? 종개가, 아니, 종개랜다. <laughs> 지렁이가. 지렁이가 원래 백 개가 넘었었는데, 기본으로 항상 백 개 넘게 들고 다녔는데, 어느새 오십으로 줄었네요. 귀찮아가지고 지렁이 안 파고 다녀가지고.
이렇게 해서 아마 네 개겠다. 저 위에는 아마 피라미일 것 같은데 피라미 두 개? 피라미가 좀 많아가지고. 그쵸. 그럼 오늘 그냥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좀 짧긴 하지만 그래도 오늘 삼십사 일, 삼십사 일, 삼십삼 일, 삼십사 일 네, 다 봤네요. <laughs> 그러면 다음에 또 이어서 할게요. 안녕.